자, 하겠습니다. Nice.
네트 맞았어.
Nice. 1대0. 자, 화이팅.
네트발이야, 역시. 네트발이면 안 돼.
화이팅, 화이팅. 1대1. 자, 2대1.
이쪽에 제 써가지고.
자, nice. 자, 2대2. Nice. 회전. 자, 3대2.
아, 목이 아프지? 다 아파, 어깨가 다 아픈데.
몸을 푸셔야 돼요. 너무 경직돼 있으면 안 돼. 오, nice, nice, nice. 자, 3대3. 자, 화이팅. Nice. 자, 4대3. 오, 휘었어. Nice. 자, 5대3. 자, 화이팅.
왜?
자, <laughs> 6대3.
감이 없어?
자, 7대3. 자, 8대3. 어우, 휘었다. 아, 잘못 쳤어. Nice, nice. 자, 7대4. 아, 8-4. 화이팅! <laughs> 몇 대 몇? 9대4. 응. 오, nice! Nice, 9대5. 자, 9대6. 미안, 미안, 미안. 아. 자! <laughs> 아, 얘네가 좀 헷갈리다. 이렇게 해야겠다. 내가. 자, 1대0. Nice. 자, 1대0. 허. Nice, nice. 자, 1대1. 자, 1대1.
오, nice. 자, 2대1. 자, 찬스, 찬스, 찬스. <laughs> Nice. 자, 3대1. 화이팅! 화이팅! 아! 찬스. Nice. 오. 자, 5대2. 오, 빨로. 오. 자, 5대3.
아우, 안 보여.
자, 6대4. 자, 5대4. 오! 자, 6대5. Nice. 자, 7대5. 좋아.
아씨, 잠깐만, 여기 있었는데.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7대6. 오. 자, 8대6. Nice. 자, 9대6. 자, 10대6. 자, 10대6. 매치 포인트.
안 보여, 씨.
<laughs> Nice. 10대 7. 오, 뒷목. 자, 10대 8. 10대 8. 예. 자, 갑니다. 아! 잘못 쳤다. 안 돼, 안 돼. 야! <laughs> 자, 세트 스코어 2대 0. 자, 경기 플레이. Nice. 자, 1대 0. 오, nice. 자, 2대 0. Nice. 3대 0. Nice. 4대 0. 자, 5대 0.
오, 자, 6대 0. 자, 화이팅! 오. Nice. 7대 1. Wow, nice. 자, 7대 2. 까비, 까비, 까비. 자, 7대 3, 화이팅! 오, nice. Nice. 예. 자, 7대 4. 자, 7대 5. 화이팅, 화이팅. 자, 8대 5. 자, 9대 5. 자, 화이팅. 자, 9대 6. 자, 화이팅. 자, 10대 6. 매치 포인트. 자, 매치 포인트 갑니다. 자, 화이팅. 어! 멤버 change 아니면 그대로? 다시 rematch. Rematch.